이런 옷? 사기당했어. 아, 이거 더 내리라고요? 너무 야한데? 이 정도? 이 정도 내려도 다시 올라가. 아, 가슴 부분에 공간 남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리는 거지. 거꾸로 입었다고요? 아니, 이거 앞뒤가 똑같아. 그냥 옷 갈아입자고요? 아, 나 사기당해서 나 입을 옷도 없는데. 아니, 옷이 앞뒤가 똑같다고요. 아, 이거 팔 부분 이것도 남는 것 봐. 옷이 이상해. 아, 아 이거 한 번 입고 버릴 것 같아. 환불하자고요? 그래서 나 그냥 이렇게 입으려고 했거든요? 그랬더니 또 이게 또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또 옷이 또 이상해. 뭐예요? <laughs> 아, 나 머리 봐. 어떡해. 뭔 할머니 옷이야. 뭔 할머니 옷이야. 큰 걸 크다 하지 뭐라 하냐고요? 아니, 내 얼굴이 이렇게 작은데 어떻게 크다고 말할 수가 있어요? 아, 근데 님 맛있게 먹기 하느라고 좀 내 페이스보다 좀 빨리 먹었더니 배가 차잖아. 아, 맛있겠다. 아, <laughs> 아니, 맛대가리 없지 않아요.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아, 계란이다, 계란. 계란 먹어야지.
음, 계란이 폭신폭신해. 음, 계란이 폭신폭신해. 너무 맛있어. 아니, 이거. 자, 님들도 아, 아 하세요. 아. <laughs> 제가 대신 먹어드리겠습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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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맛있어. 음 좀 안 하면 안 되냐고요? 아니, 이게, 이게 나 최대한. 아니, 이거 하지 말라 그랬어요. 나 이렇게 먹기 싫다고. 아, 이거 먹기 싫다고 하지 말라 그랬어요. 하지 말라고 했잖아. 하지 말라고. 아, 좀 살 것 같다. 아, 나츠키가 서비스심도 많고 착해요? 아.
난 침을 삼킨다. 아, 내가 이런 짓을 한다고 생각해보지 못했다. 직접 집에 가서 깨운다니. 남자친구가 해줄 만한 일이긴 하지. 어쨌든 맞는 선택인 것 같다. 사유리의 방 앞에서 난 문을 다 두드렸다. 야, 사유리, 일어나 바보야. 사생활 침해는 아니겠지?
아, 깜짝이야, 씨. 아니, 갑, 아니, 이거는, 아니, 이거는, 이거 갑자기, 갑자기 이렇게 나오니까. 아니, 갑자기 이렇게 나오니까. <laughs> 갑자기 이렇게 나오니까.
응.
주말롱님 주마게레 팬심 홍보한 아이피가 미국 주소던데 혹시 정체를 숨기기 위해 토르를 사용하신 건가요?
음, 진짜 아니야. 아니야. 나 억울해. 빨리 그 투수분 나와주세요. 그 투수분 나와주세요. 나 아니야. 나 아니야. 나 아니야, 진짜. 오늘 오프쇼 안 한다고요? 왜요? 보고 싶어요? 오늘 어떻게 할 거냐고요? 번호 수거하면 버려야지. 아, 이거, 이거 너무. 번호 수거하면 버려야죠. 이렇게만. 수능 일주일 전 지낼 때 어땠냐고요? 아니, 내가 그때 독서실에 있었는데 내가 그때 깜빡하고 잠들었어요. 공부를 안 하고. 그래서 눈 떴는데 저녁인 거야. 열 시인가? 그래가지고 어, 깜빡하고 잠들어가지고 열 시인 거야. 그래서 헉, 망했다. 아, 망했어. 어떡해, 망했어. 어떡해, 나, 나 자버리다니. 나 수능 전날에 자, 잤어? 미친 거 아니야? 나 이 생각하고서 딱 핸드폰을 확인해 보는데 난리가 난 거예요. 그래서 다행이다 이 생각하고 난 그래서 그냥 꿀잠 자다가 아 뭐야 하면서 그냥 다시 그냥 집에 당당하게 갔지. 아직 일주일이나 남았잖아 이러면서. 엄청 어디 시골이냐고요? 말 안 해주지롱. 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구독하세요.